자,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투입 먼저 해주시고요. 네, 1등 하시면 앞으로 쓸 기계입니다.
와, 제 것이 꼭 되었으면 합니다.
네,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.
<laughs> 네, 안녕하세요. 세종시에서 온 오수진입니다.
오수빈 선생님, 오수진 선생님이요.
오수진. 네,
글쎄, 오늘 뭐 이렇게 또 좋은 기회로 가장 젊은 날에 도전을 하시는 거잖아요.
네, 네, 네.
재밌게 하셨으면 좋겠어요. 제가 보조를 다 해드릴 거고, 드린 스푼은 이렇게 이쪽으로 하면 빨려 들어갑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쪽 사이에다가 이렇게 너무 걸려서 올라와요.
음, 아, 하긴, 음,
그럼 이렇게 뒤집으면서 콩 상태를 보시면 돼요. 이렇게
아, 네, 네, 네,
쉽죠? 근데 반대쪽으로 하면 쏙 빨려 들어갑니다. 네. 불을 축열 일정 부분 축열이 되고 난 다음에는 제가 불을 끄는 타이밍을 알려드릴 거고, 우린 2차 팝의 직후에 콩을 빼서 그걸 대회용 콩으로 사용하고 있으니까요.
네,
오늘 그 콩 앞으로 1등 하시면 사용하게 될 기계니까 미리 사용해본다 생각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네, 네.
네, 가까이에서 콩 보시죠. 네. 네.
어,
그래서 콩이 이렇게 볶이는구나 보시는 겁니다. 중에서 연기가 나오기 시작하죠.
네.
콩이 볶이는 거예요. 안에 있는 수분이 기체화돼서 증발할 온도까지 도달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. 이걸 압력을 더 키우면 더 높은 온도까지 기체화되지 않고 올릴 수 있는 기계이기도 해요. 그래서 재밌는 다양한 로스팅 방법이 가능한 기계니까요. 미리 그냥 보신다 하시고
색 변하고 있네요.
변하기 시작하는 것도 눈으로 다 보이니까요.
아우, 보여서 너무 좋다.
소리가 좀 줄은 것 같아요. 소리가 좀 줄은 것 같아요. 소리가. 콩이 이렇게 그러잖아요.
네.
소리가 좀 줄은 것 같아요. 크기가.
영상으로 볼 때보다요?
아니, 소리가.
아주 좋은 지적. 안에 수분율이, 그 안에 있던 수분이 끓는 점에서 증기화되기 시작하면, 기체화되기 시작하면 안쪽에 습도가 올라가기 때문에 압력이 생겨요.
예.
그래서 소리가 밖으로 못 나오는 겁니다.
음,
앞서선 탕탕탕탕 이게 이렇게 나오잖아.
예, 예, 예. 네.
그래, 그렇게 지금 변하고 있는 겁니다.
음,
좋았어요. 아주 관찰력이 좋으시네요.
예.
그리고 이 다공질에 수분이 일정 부분 날아가고 나면 그 사이사이에 있던 다공질의 압력이 또 차겠죠.
채프 다 떨어지고 있어요. 네.
네, 그리고 팽창하기 시작하겠죠. 그러면서 이렇게 팝이 터집니다. 마치 우리 뻥튀기 하듯이. 그리고 겉면에 실버 스킨, 생두를 감싸고 있던 얇은 은피막이 좀 벗겨지고 있는 겁니다.
얘가 막 튀어나오진 않나요?
예, 나올 수가 없어요. 다른 건 지금 안에 있는 압력에 의해서 밖으로 밀려 나오는 거예요, 자연스럽게.
아, 가벼운 것들은.
예. 제가 불을 끄는 타이밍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럼 그때부터는 축열로만 로스팅을 하게 됩니다. 살살 긁어내도 돼요.
음,
예, 안쪽을 더 잘 보실 수 있게 긁어내도 되십니다. 예, 이제 불을 꺼주시고요. 예. 본 팝 궤도에 진입했고, 이제 나머지의 축열 열량만으로도 2차 팝까지 도달할 수 있는 열이 충분히 있기 때문에 불을 꺼준 겁니다.
음,
살살 긁어내면서 안쪽을 잘 확인해 주시고요. 아까 제가 확인하는 방법도 알려드렸죠. 콩 상태 확인하는 방법.
네.
네, 좋습니다. 이런 데도
지금 이게 이 팝인가요?
아닙니다. 제가 이 팝에는 지금은 간헐적인 popping 구간으로 잔여의 팝이 남아있는 거예요.
음, 음,
휴지기에 들어가면 이 소리조차도 들리지가 않습니다.
음,
조용해지기 시작했죠.
음,
네, 휴지기로의 진입을 하고 있는 거예요. 그리고 재차 열을 모아서 다시 팝이 터질 거예요.
음,
이 상태에, 그리고 재차 팝이 터지기 전에는 더 다크하면서도 전체적인 고른 색상을 갖고 깊이 벗겨지는 윤기가 좌르르 도는 그런 상태가 되면서 다음 단계로 진입이 되거든요. 연기양이 증가하면서 2차 팽창 전 균열이 일어날 겁니다. 틱틱거리면서 터질 거예요. 그리고 콩에 윤기가 돌기 시작했죠.
음.
지금 틱틱거리는 소리 들리죠?
네.
네, 이제 2차 팝이 터지기 전에 전조현상이에요. 이제 팝 소리가 완전히 밖으로 드러날 때 우리는 이걸 들어서 빼줄 겁니다. 소리, 예, 거기 걸어주시고요.
네.
여기를 내리면 걸릴 수 있게 걸어주세요. 스푼으로.
어떻게?
스푼 아래에서 걸어주세요. 이렇게 내릴게요. 스푼을.
스푼을? 잠깐만요. 어떻게 해요?
스푼을 걸어주세요. 예.
아.
네, 이제 콩 볶았으니까 이쪽으로 가시고 제가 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18번째 도전자 세종에서 온 오수진입니다. 도전 바로 시작 하겠습니다.
시작하십시오.
네.
그럼 먼저 체크 한번 할게요.
네. 부족해. 이런.
30g인가요?
네, 30g. 30g인데 연습안이라고 다 쓰신 건가요?
네.
저쪽에 저 콩이, 예, 금방 볶은 콩이니까
수요일.
맞추세요. 예. 콩 빚은 겁니다.
네.
저기 선생님한테. 예, 됐습니다.
감사합니다.
오버했니?
아니, 괜찮아요. 30.1까지는 괜찮습니다. 긴장하신 것 같은데요.
네, <laughs> 엄청 떨립니다.
아이고, 이거, 예, 흘리지 마시고 잘해서, 예, 해보세요. 수평도 잘 잡아주시고. 예. 18번째 오수진 선생님 도전하십니다. 자, 물을 부으면서 이쪽은 보조니까, 자, 이쪽 다 맞췄나요?
아이고.
예, 그렇게 하세요. 예, 그렇게 하시고 이쪽에 시간을 그냥 눌러 놓을 거고요.
하면 되죠?
이게 진짜예요. 이 시간 물을 부으면서 시작할게요. 세종에서 오셨어요. 아주 뭐랄까요, 열정이 넘치시고 항상 긍정으로 지금 도전하고 계시는데 보겠습니다. 어떻게 선생님 1등이 바뀔 것 같으세요?
시작 좋은데요?
시작이 좋아요? 어떤 의미죠?
긴장만 안 하면 뭐 1등 할 것 같은데.
1등 바뀌지 않을 것 같아요.
지켜보겠습니다. 연습 너무 잘하셨거든요.
22.
오늘 또 바로 또 구영희 선생님이랑 도전하실 분들이 뒤에 대기하고 계신데 오늘도
잘 되고 있네. 페이스 좋아.
좀 응원하시는 분들이 주변에 많습니다. 세 분이 응원하고 계십니다. 아, 이거 딱 화면에 아주 잘 나오니까 이게 좋은데요.
네네.
네, 아주 좋아요. 4분 남았습니다. 평소에도 이렇게 열심히 하고 계신 건가요? 재밌게 커피 내려서 마시고 있습니까?
네, 요즘에 요 근래 좀 많이 하고 있어요. 그동안은 일 때문에 못 하다가 좀 여유가 있어가지고.
아하. 감사합니다. 이렇게 같이 도전하러 오셔서 오히려 이 계기가 앞으로 커피 하시는데 또 다른 또 좋은 motivation 동기가 되지 않을까요?
그렇죠. 커피를 너무 좋아해서요.
3분 남았습니다.
진해.
잘 나오고 있습니까?
참 진한데요?
좋습니다.
물이 좀 없을 것 같은데?
2분 30초 남았습니다.
1분 20초 남았습니다. 지금까지 일이 아주 잘 되고 있습니다. 아주 안정적으로 진행해 주시고 계시네요. 30초 남았습니다.
안 왔어?
시간 아주 잘 써주셨어요. 아, 20초 남기고, 시간도 좋은데요. 여기 올려주세요. 제가 확인을 할게요. 네, 40mm. 오히려 조금 오버됐네요. 자, 이렇게 놓고
아닌데? 왜 이렇게 됐지?
알겠습니다. 선생님 몇 포인트 예상되세요?
21?
21. 우리 오수진 선생님 21 예상된다고 하십니다. 일은 잘 해주셨어요. 시간도 잘 사용해 주셨고요. 20초를 남기고 추출했던 그 20초에 어느 정도 영향을 받을지 보겠습니다. 15.16, 아, 16.06.
왜 처음부터 더 안 나오냐?
<laughs>
처음에 더 안 나오냐?
그러니까.
감사합니다, 선생님. 다음에 또 도전하실 건가요?
네. <laughs>
감사합니다.